아, 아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아, 아, 아. 자나. 열심히 해라, 열심히 해라, 열심히 해라, 열심히 해라. 뭔데?
아, 줄 터질까 곤란한 상황입니다.
뭐야?
히트!
오! 보여줘.
아가미 그렇게.
와, 뭐고?
손낚시, 손낚시.
좋다.
손낚시.
오늘은 엠캐로. 자, 노말 사 점 육. 목줄은 여기가 높이가 좀 있어서 듀엘 카본 일호사로 합니다. 길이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면 충분해요. 자, 던질지, 그리고 쿠션 구슬, 그리고 맨도래, 다음에 이제 목줄로 세팅해 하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지그헤드는 이제 영 점 사 그램 정도. 어, 조금 더 지그헤드를 올릴 수는 있는데, 그러면은 이제 요 라인이 올라타는 일이 많아요. 그래서 영 점 사 그램, 뭐 영 점 삼 그램, 조금 저그램 위주로 세팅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제 경험상 그랬습니다. 물론 이제 뭐 조류가 아주 세고 뭐 수심도 아주 깊고 그래서 도저히 영 점 사 그램 정도 지그헤드로 채비를 못 내릴 경우에는 저도 뭐 일 그램이나 요 정도까지도 씁니다. 자, 웜은 오늘은 이제 조금 비가 온 후라 약간 클리어 타입의 써티포 키메라로 세팅을 할게요.
자, 이렇습니다. 채비는. 안녕하십니까, 미소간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앞전에 매물도에서 어, 던질찌 가지고 히트하는 장면을 못 보여드려 가지고 어, 조금 아쉬워서 제가 오늘은 던질찌 채비를 써서 어, 히트를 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로드는 이제 요 제스타 투 앤드 제네레이션 어, 육십구 에스입니다. 튜블러 대고요. 요게 이제 십 그램까지 허용 웨이트라서 어, 던질찌나 안 그러면 선상에서 쓰기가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어, 릴은 이십이 이그지스트 이천오백 에스입니다. S고 라인은 선라인의 스몰 라인 영 점 삼오, 그리고 쇼크리더는 듀엘 이 점 오 호, 그리고 엠캐로 그 노멀 타입 사 점 육 그램에 어, 목줄은 듀엘 카본사 일 호에 지그헤드는 아지스타 영 점 사 그램에 웜은 어, 써티포 키메라 어, 클리어색으로 시작을 합니다. 쇼크리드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가 에깅 할 때처럼 뭐 한 발이나 뭐 이렇게까지 많이 줄 필요는 없습니다. 요 이제 캐스팅을 하면 요 엠캐로가 라인을 올라타는 경우가 있거든요. 합사 위로. 이제 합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라타 버리면 이제 엉키죠. 엉키면 풀기가 되게 상그럽습니다. 그래서 약간 언밸런스 하지만은 약간 두꺼운 쇼크리더로 해주면 얘가 이제 잘 안 엉킵니다. 그래서 그걸 좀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. 아, 오늘 여기는 이제 그 영도 해양박물관, 이쪽이 조, 조과가 조금 좋고 이제 삼십 분 전까지 비가 많이 왔어요. 바람이 오늘 이제 서풍이 불고 있어서 이쪽이 이제 등 바다를 바람을 등지는 장소라서 이쪽으로 왔습니다. 자, 이쪽에서 한번 공략해 볼게요. 엠캐로죠. 엠캐로 요 채비에 대해서 이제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요 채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 던질찌랑은 개념이 조금 틀립니다. 이제 일반 던질찌 같은 경우에는 뭐 floating 타입, 그리고 slow sinking, 그리고 sinking, 그리고 뭐 fast sinking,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. 요 엠캐로 같은 경우에는 얘도 이제 세 종류입니다. 이제 L 버전이 있고요. 그리고 M 버전, S 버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, 엠캐로 같은 경우에는 일반 던질찌처럼 던져서 아, 금방 입질이 왔거든요. 던져서 그냥 슬 감기만 해도 되지만, 원래 이제 엔케로의 장점이 얘가 이제 백슬라이드라는 텐션을 주고 텐션이 빠져버렸을 때 이제 뒤로 슬라이드 형식으로 빠지는 그 특징이 있습니다. 그게 이제 그 텐션이 탁 빠지는 시점에 전갱이가 입질을 탁 하는 거죠. 어, 액션을 주고 텐션을 보통 일반 던질지는 잡고 있지만은 얘 같은 경우는 조금 텐션을 빠뜨리는 경우가 입질이 훨씬 좋습니다. 물론 텐션을 걸고 있어도 전갱이 활성이 굉장히 좋으면 바로 입질을 들어와요. 엔케로의 이제 장점을 제대로 살리고 싶으면 텐션을 빼는 게 맞습니다. 텐션을 빼는 방법이 하이 피치를 주고 darting을 줘서 액션을 준 다음에 뭐 베일을 열어서 라인을 프리로 주시는 분들도 있고, 뭐 자기만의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 정도 쳐 올리는데요. 아주 크게 두 번 정도 쳐 올릴 때 한 번은 릴링을 하고 두 번째는 그냥 로드를 액션을 준 다음에 바로 그냥 로드를 수면 쪽으로 내려버려요. 그러면 이제 라인이 축 쳐지면서 얘가 뒤로 이렇게 떨어집니다. 그때 이제 채비가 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때 전갱이가 탁 흡입을 하고 다음 액션을 줄 때 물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참조하셔 가지고 연습을 조금 하시는 게 좋아요. 뭐 던지면 문다, 말을 예를 들어서 뭐 전갱이 활성이 아주 좋아서 그럴 경우에는 캐스팅 후에 보통 우리 던질지 그치 그냥 감아주기만 해도 탁 툭 하는 입질이 들어옵니다. 제가 어 뭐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무조건 뭐 이 채비가 좋다 해서 그 채비를 구매를 해서 무조건 모르고 쓰는 것보다는 어 이 채비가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그런 거를 조금 공부를 하셔가지고, 안 그러면 좀 잘하시는 분한테 좀 도움을 받아서 이제 채비를 운용하다 보면 되게 재밌습니다. 엔케로에도 보면 이제 종류가 많이 있어요. 뭐 팔 점 영, 팔 점 육, 뭐 십 그램이 십이 넘어가는 것도 있고, 그거는 이제 쉽게 설명드리면 지그헤드 무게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제 지그헤드, 제가 이제 오늘 사 점 육을 쓰니까 지그헤드 사 점 육 그램이 이제 떨어지는 속도, 폴링 속도랑 거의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액션을 주고 두 번째 액션을 주고 릴을 안 감아요. 자, 이렇게 하면 얘가 backslide로 떨어지면서 텐션이 걸리는 시점에 입질이 탁 들어옵니다. 이게 이제 그런 거를 조금 숙지를 하셔가지고 이제 조금 지그 헤드로는 입질이 좀 안 들어온다, 좀 강, 왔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다음 동작을 할 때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. 정확하게 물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제 영상을 보시고 한번 따라서 하시면, 자, 맞죠? 하, 참 이럴 때 기분 좋습니다. 저도 설명 딱 하고 있는데 이제 제가 설명하는 거랑 똑같이 이렇게 이제 채비가 맞아 떨어져서 정확하게 이제 이렇게 입질이 들어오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. 자, 정확하게 상하게 딱 바뀌었거든요. 자, 오늘 좋습니다. 두 번째 캐스팅 했고요. 어, 생각보다 엔케로가 떨어지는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. 빠르기 때문에 지금 제, 저는 여기 이제 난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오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을 두 번 주고, 두 번째는 제가 텐션을 안 걸어요. 릴링을 안 하기 때문에 이제 얘가 backslide를 하다가 텐션이 딱 걸리면서 이제 채비가 당겨 오겠죠. 그 시점에 얘들이 탁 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떨어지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액션을 주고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. 이제 지그 헤드 같이 약간의 폴링을 준 상태에서 계속 이제 이렇게 전갱이가 있다는 가정하에 이제 제 채비를 데리고 오는 겁니다. 그리고 채비가 발 밑에까지 오면 이제 지그 헤드와 똑같이 폴 타임을 조금 길게 잡아주면 툭 하는 입질이 들어와요. 똑같이. 그러면은 똑같이 챔질을 딱 해주시면 정확하게 그 상하게 걸려 있습니다. 왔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다음 액션 들어갈 때 이렇게 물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엔케로의 장점인 backslide를 이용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한 마리가 또 올라왔죠. 자, 자, 엔케로에 올라온 전갱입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낚시를 하시면은 아주 즐거운 낚시를 또 아징 라이프를 또 즐길 수 있거든요. 자, 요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 우와, 이 카메라 삼각대가 넘어질 정도라서 아, 바람이 너무 셉니다. 낚시가 불가능할 정도로 지금 불어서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밝을 때 이제 좀 정보를 드렸으면 더 좋았을 건데, 어, 비가 계속 며칠째 비가 오고 이래서 어, 좀 타임을 잡기가 어려웠습니다. 그나마 오늘 이제 영상을 찍어야 돼서 제가 이제 요 잠시 비가 그친 상황에 맞춰서 나왔거든요. 다음에 더 이제 더 많은 정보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거기에 맞게끔 제가 아는 선에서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미소간지였습니다.
미소간지.